폴 틸리히의 인간이해와 기독교 상담 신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중간에는 좀 더 이렇게 언급을 해야 되겠지만은, 아, 삼십 페이지에 와보면 뭐가 있냐면 이제 피트버그를 말하면서 이제 규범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삼십일 페이지 오면, 어, 규범의 가장 큰 목적은 규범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규범을 기초로 해서 질서와 생명의 단계로 나가서 생명인 사람을 중심으로 보는 것이다. 그래서 이 말은 사람의 편에 서라는 것이 아니라 생명 존중의 편에 있어야 한다는 뜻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제 한국 교회의 문제는 뭐냐 하면 이제 자신의 규범을 절대화하고 머무르고 있다. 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환경이 있는데 이런 다양한 환경들에 대해서 예, 고려하지 않고 있고 이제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 시대에는 이 유대 사회에 율법이 있었고, 그래서 율법이 그 개인과 집단의 규범이 되었다. 그래서 한 국가와 사회를 형성하는데 도움을 주었는데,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당시에 그런 율법사들과 수많은 논쟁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안식일에 병자를 고쳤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생명을 소중히 여겼다, 중요하게 여겼다. 아, 물론 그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죠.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하시는 이 임경수 교수님 뭐라고 하셨냐면은 이제 바로 이제 틸리히의 심리학적 신학을 이렇게 말하면서 규범에 대해서 의심해 보라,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 이 규범의 어떤 절대성을 부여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그 규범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살펴보고 어떻게 주관적으로 형성된 오류가 있는지 살펴보라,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떤 성경의 규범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러면은 과연 그렇게 성경의 규범이 인간이 의심해야 되는 그런 대상이 되는가, 이런 걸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틸리히가 생각하, 아, 말아, 바라보는 관점은 당연히 이런 어, 선불교로 어, 가고 또 상관관계 방식을 적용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의 어떤 정해진 규범을 싫어했죠. 그러나 성경의 규범이라는 것은 절대적 진리이기 때문에 이 성경의 규범 자체를 이렇게 인간이 뜯어 고칠 수 있는 건 아니죠. 특히 유대인들과의 그 안식일과의 싸움을 생각하면 그 사람들은 율법주의가 되었기 때문에 문제였지 율법 그 자체가 문제 있는 것은 아니었거든요. 우리가 잘 알듯이 십계명의 두 강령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죠. 그 사랑에 당연히 생명을 존중히 여기고 지키는 것, 또 그 사람의 소유물도 이웃의 소유물도 지키는 것이 당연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율법을 이렇게 다시 이렇게 변개시키고 그 율법에 무슨 개인적인 주관적인 어떤 형성으로 주관적으로 어떻게 개입이 되어서 형성이 되었는가 그런 오류를 살필 것이 아니라 어, 그 하나님의 절대 규범인 그 율법을 율법주의화 시켜서 자기들의 욕망으로 이렇게 이용해 먹는 그런 것이 문제라는 걸 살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을 기준으로 보지 않고 틸리히의 관점으로 보니까, 틸리히의 관점으로 이 규범을 해석하고 바라보니까 주관적인 인간의 어떤 내면의 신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 각자의 주관이 더 중요하게 생각되는 것이고, 기존에 있는 규범에 대해서 어, 탈규범화 또 뭐 해체의 규범의 해체 이런 걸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래서 이 말하는 것이 뭐냐면은 어, 또 이 기독교를 말하면서 어, 이 인간에 대한 이 삶을 말하면서 헌신을 말을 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예를 들면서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서 어, 이렇게 번제로 드리는 사건이 있다, 이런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십팔 장에 나오는 이제 소돔과 고모라 사건을 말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살펴볼 것은 그러면 과연 아브라함은 헌신만 했느냐 이런 부분이죠. 물론 어, 뒷페이지 삼십사 페이지, 사 페이지에서 임경수 교수님이 어, 이렇게 어, 질문과 어, 또 거기에 대해서 어떤 맹목적 신앙 이런 것들을 말하면서 그 아브라함이 그냥 질문과 대화 없이 이렇게 했더라면, 신앙생활을 했더라면 맹목적 신앙이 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을 우리가 보는 관점이 중요한 거죠. 아브라함이 이렇게 헌신만 했는가 이런, 그러니까 저 자꾸 그런 관점으로 보게 되면 어, 굉장히 문제가 일어날 수 있는 거죠. <laughs> 아브라함은 오히려 하나님 앞에 받은 게 훨씬 더 많았죠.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렸고 또 물질적인 복도 누렸고 아, 믿음의 조상이 되는 엄청난 은혜와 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중에 열 명까지 합의하면서 이렇게 대화를 이어간 이, 어, 인용한 임경수 교수님의 내용에서 우리가 좀 더 알아야 되는 내용은 또 무엇이겠습니까? 아, 이렇게 아브라함이 막 질문하고 대화해서 이렇게 뭘 만들어간 그런 방식으로 성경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한 영혼이라도 그 의인이라고 표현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의 백성을 지켜달라는 아브라함의 간절한 호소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인간을 마치 어떤 동등한 차원으로 입장에서 보거나 또 동등하다고 말하지 표현하지는 않았지만 물론 그렇게 막 이렇게 대화하고 논쟁해가는 그런 방식으로서의 성경이 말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방식은 지극히 실존적인 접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질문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뭘 물어본다, 기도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것이지, 그 자기 백성을 구해달라는 것이지, 인간이 거기에 무엇을 개입해서 어떤 결과를 이루어내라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이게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이렇게 신앙의 내용을 말할 때 어, 틸리적인 접근을 가져와서 이렇게 정신건강이, 건강이 이렇게 막 어떤 어, 하나의 대상으로 막 몰입을 해서 그게 마치 신경증적 어떤 불안으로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는 것은 지극히 잘못된 것이죠. 그러니까 계속 말하듯이 이런 인간에 대한 존재적 관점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 틸리가 말하는 불안이라는 것은 지극히 실존주의적인 불안을 말하는 것이고, 우리는 또 그렇게 틸리가 말한 것처럼 인간 안에 어떤 뭐 신성이 있다, 또 하나님에 대한 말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저 너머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 인간 안에 어떤 인간의 존재의 기반을 말하는 그런 신을 말하는 걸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신, 하나님이라는 것은, 하나님이란 분은 그렇기 때문에 역시 하나님과의 관계적 관점, 존재적 관점 이런 것이 무엇이냐, 이런 것이 중요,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여기 말하는 것처럼 인간이 어디에 뭐 막 그 헌신하고 막 이라는 것이 애착의 문제가 생겨서 그렇다. <laughs> 모든 걸 그런 어, 이런 어, 관점으로 이런 애착이나 또 실존적인 불안이나 그런 관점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구원과 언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언약의 관점에서 우리가 설명을 하고 또 성경을 보는 그런 관점을 가져야, 또 그런 관점을 가지면 얼마든지 인간의 삶에 일어나는 문제점들을 말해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한 가지 한 가지 이런 관점들을 살펴볼 때, 틸리의 관점을 살펴볼 때 이 교회 안에서 이 두 가지, 그러니까 세상의 실존적 관점을 가지고 있고 또 존재론적 신성화를 꿈꾸면서 선불교, 선불교로 간 이 틸리의 관점을 가져오게 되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좀 더 성경적으로 갈 수 있는 방향성을 우리가 가지도록 애를 써야만 되겠습니다.